공삼삼칠 님의 사연이고요. 유일로보틱스 적으셨어요. 삼만 육천 원 이십 퍼센트 종목 진단 바랍니다. 다른 로봇주는 오르는데 유일은 안 오르네요. 라고 하십니다. 하십니다. 자, 유일로보틱스 지금 현재 주가 한번 볼까요? 음, 이만 팔천구백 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분도 좀 손실이 많이 나고 있으신데 어떡하죠?
네, 일단은 다른 로봇주 대비해서 안 오른다라고 하는 표현은 좀 맞진 않는 것 같고요.
음.
일단 저점 대비했을 때 상당히 좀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약 거의 한, 한 사십 퍼센트에서 이 정도는 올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특히나 좀 최근에 이제 로봇 관련주들, 특히나 협동 로봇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이런 추세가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특히나 뭐 두산 쪽과 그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뭐 삼성전자에 또 투자를 한다라는 소식들에 계속해서 연일 강세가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. 자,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유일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강세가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, 다만 뭐 급등세를 매일매일 연출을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매수 가격 자체가 좀 어느 정도 좀 고점에서 좀 자리를 잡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로봇에 대한 테마들이 나타나기 좀 전에, 좀 이전에 좀 매수를 하신 것이지 아닌가라는 관점들 때문에 어떻게 보시면은 지금은 뭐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그래도 앞으로 좀 미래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buy and holding 전략으로 계속해서 좀 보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일단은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협업에 대한 로봇 시장 자체가 약 한 여덟 배 정도가량 계속해서 좀 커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부분들은 앞으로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 좀 나타나게 되면서 계속해서 좀 커져갈 수 있는 전망들에 대한 예측치가 계속해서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. 그렇다라고 한다면 유일로보틱스 역시나 계속해서 좀 우상향이 좀 되고 있는 그러한 관점들이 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라고 하면 일단 이만 원 구간까지 오셨을 때 좀 마음이 많이 아프셨다라고 좀 생각이 좀 들 수 있겠지만 지금 구간은 어느 정도 이러한 단기적인 어느 정도 이제 추세 자체를 계속해서 좀 틀어냈고 그 다음에 이 매물대 자체를 좀 이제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놨으니 이제부터는 어느 정도 우상향하는 그림이 조금 예측이 좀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기다리셨던 만큼 지금은 이제는 어느 정도 인내를 하시고 계속해서 매수가까지 어느 정도 buy and holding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부분이 좀 필요하실 것 같다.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유일로보틱스까지 살펴봤고요.